자, 어제 경기 이제 양현종 선수의 완승으로 끝난 광현종 맞대결이라는 제목으로 저희가 준비를 해봤습니다. 물론 이제 어제 경기 끝나고 양현종 선수가 그런 인터뷰를 했죠. 이제는 뭐 라이벌 관계라기보다는 이제는 동반자로서 좀 그런 부분을 좀 얘기를 해줬으면 좋겠고, 이제 김광현 선수와의 맞대결 이제 나도 조금 부담스럽다, 이런 얘기는 좀 많이 조명이 안 됐으면 좋겠다, 이렇게 승리를 거두고 이제 양현종 선수가 이런 얘기를 했는데, 어쨌든 8년 만에 열린 김광현 선수와의 경기에서 이제 완승을 거둔 양현종 선수였습니다. 지금 뭐 2015년 9월 26일 이후로 이 8년 만에 맞대결이었는데, 경기 전에 사실 위원님 같은 경우에는 어제 경기 만약에 승패 예측을 하셨다 한다면 어느 팀이 좀 이길 걸로 보셨는지 궁금해요.
어제 나는 쓱으로 갔어요.
그래요? 네.
아마 쓱으로 갔을 것 같아요.
전 어제 기아 갔어요.
이건 근데 참 누구를 선택을 해도 아쉽지 않은 약간 그런 매치업이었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쓱을 선택을 했는데 결과적으로는 <laughs> 양현종 선수의 완승이네요.
네. 네.
정말 완승이네요.
아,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어쨌든 어제 경기 양현종 선수가 8이닝 동안 6피안타 3진 10개 잡아내면서 무실점으로 승리를 챙겨갔고요. 반면에 김광현 선수 같은 경우는 6이닝 동안 6피안타 홈런도 하나 맞았고 삼진 6개, 뭐 물론 나쁘지는 않았습니다. 3실점 퀄리티 스타트를 거두긴 했습니다만 좀 이 양현종 선수에 비해서는 좀 이 투구 내용이 좀 완벽하지는 않았다, 이렇게 좀 볼 수 있을 것 같은데, 좀 어떻게 보셨어요, 어제 경기? 네.
어제 제가 이 투표를 좀 보니까 양현종 선수는 어제 직구가 146km, 최고가 146km, 그리고 슬라이더, 체인지업, 커브 이렇게 네 가지 구종을 던지는 투수인데 비율이 직구가 51.5%, 슬라이더 27.7, 체인지업이 18.8, 커브는 뭐 두 개 딱 구사를 했네요.
네. 야, 네. 51점. 네.
구속은 사실은 어떻게 보면은 한 2, 3km 떨어지기는 했어요. 떨어지기는 했어요.
최고 구속 기준이니까, 네.
네, 최고 구속. 이 양현종 선수도 보면은 직구를 가지고 예전에 류현진 선수가 주자가 없을 때 좀 가볍게 가볍게 던지면서 맞춰 잡는 피칭.
완급 조절했죠.
예.
네네.
약간 양현종 선수도 그런 이제 요령이 생겨서 직구 평균 구속을 놓고 보면은 이게 정확한 데이터는 아니에요.
음.
왜냐면 뭐 135km도 살살 던졌다가 막 이러니까.
그렇죠. 네.
어쨌든 구속 자체가 그렇게 뛰어나지는 않았는데 비율이 굉장히 괜찮았던 것 같아요. 저는. 그래도 무엇보다도 직구 비율이 좀 높아야 돼요.
네네.
원체 양현종 선수가 가지고 있는 체인지업이라든지 변화구의 위력이 배가 되려면 직구를 좀 많이 구사해야 되는데 그래도 50% 이상의 직구 비율을 보였다는 거는 그만큼 변화구를 좀 효과적으로 쓸 수가 있었다. 이렇게 보고 있는데 반대로 이제 김광현 선수는 어제 최고 구속이 144km예요.
아하. 네.
구속이 좀 많이 어제는 좀 안 나왔어요.
아, 김광현 선수는 그러게요. 이제 어깨 부상 이후에 아직까지 또 구속이 제대로 좀 안 나오고 있는 그런 상황.
네.
네.
근데 이제 제가 눈여겨볼 부분이 총 투구수에서 43%가 슬라이더였어요.
슬라이더를 많이 던졌네요.
제일 높았어요. 슬라이더.
네, 네.
그 다음에 체인지업.
체인지업.
체인지업이 23.5%. 직구가 20%예요.
오히려 패스트볼을 좀 적게 던졌다.
네.
다른 두 가지 변화구에 비해서.
그리고 커브는 5개 구사를 했네요.
네.
네, 커브는 5개 구사를. 그러니까 직구의 비율이 20%였다? 변화구 비율이 80%니까 변화구 투수가 된 거예요, 지금.
그러네요. 네. 어제 같은 경우에는.
변화구 투수가. 네. 김광현 선수도 직구를 많이 구사를 해야 되네요. 어제는 본인의 그 구속도 많이 안 나왔죠.
네.
구속이 안 나오다 보니까 변화구 비율을 많이 높였는데 김광현 선수의 가장 그 위력적인 거는 몸쪽 패스트볼입니다. 네, 몸쪽 패스트볼을 던져야 바깥쪽 체인지업과 그리고 몸쪽에 떨어진 슬라이더가 효과를 보는데 슬라이더 비율을 너무 높여놓으니까 이제 타자들이 이제 슬라이더를 기다리고 있는 거죠.
그렇죠. 좀 노려서 치는 그런.
네,
네. 아, 맞습니다. 지금 이제 댓글 통해서도 많은 분들께서 말씀해 주시는데요. 민들레 오빠님, 어제 변우혁 선수한테 던졌던 실투 하나로 갈렸다고 봐야죠. 이런 얘기 해주셨습니다. 그리고 한화에서 기회 못 봤던 변우혁의 활약 반갑네요. 한화는 선수 보는 눈도 키우는 능력도 없는 것 같아요. 이렇게 아쉬워하시는 분들도 계시는데 어쨌든 어제 경기에서는 이 변우혁 선수의 요 한방, 이 김광현 선수는 변우혁 선수에게 던진 변화구 실투 하나가 많이 아쉬웠을 것 같아요. 데일리런님께서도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어쨌든 쭉 보니까 어제 이 변우혁 선수, 김광현 선수 2구 체인지업 잡아당겨서 왼쪽 담장 넘겼잖아요. 이게 어제 경기 결정적인 그 한방이었다고 좀 생각이 듭니다.
봤어요. 그렇죠. 양팀 모두 에이스들 간의 맞대결은 선취점 싸움이 정말 중요하고 거기서 이제 변혁 선수가 투런 홈런 때려낸 게 어떻게 보면 양현종한테 좀 더 힘을 약간 그 한 충전이 될 수 있는, 뭐 핸드폰으로 치면 한 40% 남았었는데 그 홈런으로 이제 한 90%까지 다시 올려놨잖아요.
네. 좋네요, 좋네요.
예.
<laughs> 맞습니다.
이제 참 이해하기 쉽게 예, 간단합니다.
아, 쉽습니다, 쉽습니다. 그러니까 <laughs> 말씀하신 것처럼 지금 이제 양현종 선수 어제 경기는 이닝도 정말 많이 소화를 하지 않았습니까? 원래는 9회 초에도 마운드에 오르려고 했습니다만 코칭 스태프의 만류로 완봉까지는 일단 도전을 하지는 못했대요. 그러니까 만약에 이제 8회 때 기아 타선이 조금 더 점수를 내줬으면 이제 9회도 올라갈 예정이었는데 이제 점수 추가적으로 나지 않으면서 일단은 정해영 선수 또 이제 9회에 올라오면서 1이닝 무실점 양현종의 시즌 2승 그리고 팀의 3점차 승리를 또 지켜낼 수 있었습니다. 양현종 선수 지금 평균 자책점 1.98까지 또 내려갔고요.
97이네. 1.97.
그러네요. 네. 그리고 지금 이제 KBO 리그 최다승 공동 2위입니다. 지금 161승 이제 타이 기록을 또 만들어냈는데 1위가 이제 송진우 선수의 210승이니까 요거까지 이제 넘어서려면 이제 50승 정도가 더 남아있는 상황. 좀 어떻게 보십니까? 이 양현종 선수 요 기록 넘어설 수 있을까요?
대단한 겁니다.
네.
아, 진우 형, 송진우 선배 210승은 절대 못 깹니다.
야, 이거는 진짜, 이거는 뭐 40 넘어서까지도 계속 이제 피칭을 하셨으니까, 네.
못 깹니다. 깰 수가 없습니다. 네, 지금 161승도 이것도 말도 안 되는 수치예요. 어떻게 보면은 16년 연속 10승을 했다고 생각하면 돼. 아니 16년 동안 프로 생활 하기도 힘든데 161승이라는 거는 그래서 대투수 대투수 하는 게 다 이유가 있는 것 같아요.
그렇죠, 그렇죠.
정말 대단한 것 같아요.
그렇습니다.
네.
어쨌든 어제 경기 양현종 선수 뭐 페스티벌 구속도 잘 나왔고 또 이제 50% 넘게 던지면서 좀 공격적으로 피칭을 한 것도 또 주요했었던 것 같다.
맞아요.
네.
어제 김광현 선수 구속 자체가 안 나오기는 했지만 그 구속이 전부가 아니에요.
네.
김광현 선수는 구속이 더 이제 올라갈 수 있는, 어제는 이제 여러 가지 컨디션에 따라서 좀 구속이 좀 떨어졌다고 생각을 하는데, 양현종 선수 지금도 149km, 8km 이렇게 던지잖아요.
그렇죠.
아, 내가 저번에 언제냐?
네.
지난주에 진짜 그 서울 저기 숙소 거기 사우나에서 만났는데 몸도, 예.
아우, 아직 탄탄해요? <laughs> 아, 왜 그래?
난 왜 이러냐.
<laughs> 예.
죄송합니다. 눈 버렸다. 죄송합니다. 아유.
양현종 선수 오래 하려고 피칭 스타일을 좀 바꾼 듯 합니다. 아마 송준호 선수의 기록을 깨려고 작년부터 좀 스타일을 바꾼 것 같다. 뭐 헬리니님께서도 이런 얘기 해주셨고, 어쨌든 이 양현종 선수는 어제 정말 잘 던졌습니다. 하지만 이 김광현 선수의 구속저하, 요 문제는 조금 얘기를 나눠봐야 될 것 같아요. 일단 이 WBC 때 일본전 나갔을 때는 최고 구속 뭐 150 몇 킬로 이렇게 나왔었던 선수인데 지금 그때에 비해서 거의 뭐 10km 구속이 떨어진 상황이다 보니까 최고 구속 기준입니다. 이거는 조금 후유증이 있다고 봐야 될지 어떻게 좀 생각하시는지 궁금합니다.
아, 후유증도 분명히 있습니다. 우리가 이제 뭐 예를 들어서 거기 있는 출전했던 선수들이 뭐 한 명 정도가 좀 뭐 그렇게 된다? 그러면 좀 최근에 다 보면 곽빈도 지금 허리 부상으로 갑자기 또 뭐 내려가고 또 선수들 대부분 컨디션이 다들 안 좋잖아 지금.
그러네, 네.
그래서 제가 볼 때는 김광현 선수의 구속 저하는 조금 더 지켜봅시다. 왜냐면은 어제 경기는 정말로 몸 컨디션이 좋지 않아서 그렇게 되는 걸 수도 있으니까 좀 지켜보면은, 그리고 제가 생각할 때는 147km, 8km는 우습게 던질 수 있는 선수예요.
네네.
김광현 선수는. 근데 어제는 좀 약간 컨디션 자체가 좀 좋지 않았다고 저는 봅니다. 정말로.
아, 그래요, 그래요.
네.
일단은 뭐 SSG 팬 여러분들께서도 걱정하시는 게 일단은 선발 나올 선수가 없어서 이제 뭐 김광현 선수가 어제 뭐 약 먹고 던졌대요, 뭐 이런 얘기까지 해주셨습니다. 지금은 사실상 팀 상황상 또 쉬어갈 수가 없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김광현 선수도 좀 몸 상태가 좋지 못하더라도 마운드에 올라와야 되는 그런 상황이 또 연출이 되고 있는 것 같은데, 어쨌든 이 김광현 선수와 양현종 선수의 이 맞대결, 사실 뭐 그런 얘기 있잖아요.
네.
뭐 소문난 잔치에 먹을 거 없다 이런 얘기 있었지만 어제 경기는 저는 두 선수 모두 다 충분히 좀 잘 던져줬다 생각을 해요.
잘 던졌어요. 예, 잘 던졌어요.
네.
그러니까 딱 기본은 했어요. 김광현 선수는 6이닝 3실점. 아쉽기는 해도 결과적으로 기본은 한 거니까.
네. 퀄리티 스타트는 한 거니까.
네. 그리고 뭐 두 선수의 등판 경기가 막 뭐 예를 들어서 뭐 9대2 뭐 이렇게 나오면 재미가 없지.
그쵸.
예, 3대 0이라는 스코어는 사실은 두 투수의 맞대결에서 굉장히 어울리는 그런 스코어였다. 그리고 굉장히 보시는 팬들도 재미있었을 거예요. 네, 이게 뭐 8년 만에 매치업이라고 하니까 재미있었을 것 같고, 근데 뭐 어쨌든 뭐 양현종 선수의 완승으로 어쨌든 뭐 기아가 가져간 거죠, 경기.
그쵸, 그쵸. 네. 아, 그렇습니다. 이제 두 선수가 사실상 이제 뭐 선수 생활 후반기로 이제 접어들지 않았습니까? 뭐 아직까지 은퇴를 논할 시점은 당연히 아니기는 합니다. 왜냐면 아직까지도 이렇게 잘 던지고 있는데, 그런데 어쨌든 두 선수들도 이제 베테랑으로 이제 접어든 그런 상황 아니겠습니까?
음. 음.
그 상황에서 저는 양현종 선수가 이제는 라이벌이라기보다는 같이 이제 야구하는 동반자로서 생각을 해주셨으면 좋겠다. 이 말이 되게 좀 울림이 좀 있더라고요. 위원님도 이 얘기 듣고 좀 어떠셨는지도 궁금해요. 네.
그러니까 이 베테랑 선수들 인터뷰할 때도 정말 말 한마디가 사람의 이미지를 어떻게 보면 좀 판단할 수 있는 이게 굉장히 너무나도 멋진 그런 멘트 아닙니까?
그렇죠. 네.
저는 정말 그렇게 봐요. 양현종 선수 정말 산전수전 다 겪었죠. 다양한 리그 경험도 해보고 또 뭐 지금은 뭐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투수가 됐지만 그런 그 경험 속에서 보면은 이제는 뭐 팀을 대표하는 선수이기도 하지만 한국 야구를 또 대표하는 선수, 그리고 많은 선수들을 또 대표할 수 있는 선수의 자리에 있으니까 양현종 선수는 뭐 굉장히 성숙한 것 같아요. 정말 저는 개인적으로 정말 좋아합니다. 제 몸을 위아래로 훑어보면서 관리하라고, 네, 하라고 했을 때.
<laughs> 관리 좀 해. <laughs> 이 다 위원님을 걱정하니까 또 해줄 수 있는 그런 조언 아니겠어요.
네. 네, 어쨌든 뭐, 하여튼 어제 너무 멋졌고, 양현종 선수 뭐 항상 응원합니다.
<laughs> 그래요, 그래요.
네.
이제 송진우 선수의 기록을 또 깰 수 있을 때까지, 또 그리고 워낙에 또 이제 프로의식도 좋고 또 이제 워크의식도 훌륭한 선수이다 보니까 잘 몸 관리하다 보면 저 기록에 또 가까워질 수 있는, 혹은 이제 그 기록을 넘어서는 날까지도 오지 않을까, 뭐 감히 저희가 또 이렇게 한번 얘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